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날 삼십 일입니다. 월요일 아침 우리 식탁에서 세계복음화라는 기도수첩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 본문은 에스더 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인데 우리 십육 절 말씀만 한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아멘.
어제 우리 주일 강단을 통해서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 계속해서 재앙의 뉴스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질병에 걸리고 또 얼마나 큰 고통과 어려움 속에 있는가 하는 소식들이 들리고요. 또 나라와 나라 전쟁, 지진, 기근, 또 분쟁, 갈등 이런 뉴스가 계속해서 들려옵니다. 어느 한 곳에도 좋은 뉴스가 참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좋은 뉴스를 늘 듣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가장 좋은 뉴스는 바로 복음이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 뉴스를 듣기 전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뉴스, 하나님의 말씀, 이걸 먼저 각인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과 복음과 언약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그 약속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행복으로 참 감사하는 마음 가지고 평안한 마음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가지고 약속을 붙잡고 언약을 붙잡고 기도 행복한 이십사 시의 축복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바로 말세 시대를 이기는 비밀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제자들에게 물론 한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미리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은 제자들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라 오는 여러 세대에 하나님을 믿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마지막 시대가 이런 시대가 올 것이다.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리고 이런저런 일이 일어나지만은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진다 라고 말씀을 미리 주신 겁니다. 그리고 어제 나눈 본문은 예루살렘이 아주 쉽게 말하면 멸망하는 그 장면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예루살렘의 멸망에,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거든 빨리 산으로 도망해라. 그리고 혹시 집에 뭐 놔두고 온 거 있으면 그거 가지러 들어가지 마라. 왜? 너무 급하니까. 왜? 그 잡혀버리면은 뭐, 어, 급한 그 가지러 들어갔다가 잡혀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결국은 거기서 죽임을 당하고 또 노예로 팔려가고 포로로 잡혀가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들한테 어제 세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요. 말세 때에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된다. 영적인 힘이 있어야 결국은 영적인 문제를 이길 수가 있고 또 세상의 문제, 육신의 문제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사람들이 막 급한데 그 쉽게 말하면은 그, 그런 걸 가지러 들어갔다가 재난, 재난을 당하고 봉변을 당하겠습니까? 왜냐하면은 거기에 육신적인 거기에 재산에 돈에 제, 자기 인생이 걸려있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자녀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게 필요 없다는 말도 아니고 버리란 말도 아닙니다. 필요하지요. 다 살아야 되죠. 그러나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것은 영적인 거라는 거예요. 영적인 힘이 있으면은 사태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게 되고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알게 된다는 얘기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는데 롯의 처가 뒤돌아보다가 쉽게 말하면은 마음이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집에 있었던 거죠. 그리고 숨겨놓은 재산이 뭔지 모르지만 했던 그런 데 있었던 거죠. 그래서 혹시나 싶어서 뒤돌아보다가 분명히 뒤돌아보지 마라 그랬거든요. 근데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그게 한번 돌아봤다 이걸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 말하는 건 맞는데 그 사람이 한번 돌아볼 수밖에 없었던 게 하나님이 분명히 말, 말씀하셨고 지금 재앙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막 불과 유황이 떨어져서 지금 나, 성이 멸망하고 있는데 거기에 뒤돌아봤다니까요. 그만큼 이 사람의 삶의 중심이 육신 중심이었고 육신적인 것에 끌려 살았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있잖아요. 그 순간에도 그걸 못 이기고 돌아본 거 아닙니까? 즉 우리 삶을 빨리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어디에 중심을 두고 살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중심은 말씀 중심이 돼야 되고 복음 중심이 돼야 되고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되고 교회 중심, 그리고 전도 선교 중심. 그런데 이 중심 놓치면 안 돼요. 그러면요, 자기도 모르게 우리가 창세기 삼 장 하에서 태어났고 세상의 모든 것들이 육신적인 것이고 배경의 성공 중심으로 모든 것을 끌어가고 그 배경에는 사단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는데 착하게 사는데 바르게 사는데 육신적인 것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영적인 눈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사단이 끝인 줄 알고 있잖아요. 거짓 선지자, 거짓 그리스도, 또 핍박, 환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사람들을 잡아 흔듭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는 이래저래도 안 망하거든요. 문제는 흔들리는 겁니다. 흔들리는 그 사람을 보고 예수 믿을 후대들, 앞으로 또 예수 믿어야 될 옆에 있는 새신자들이 멸망하는 겁니다. 무너지는 겁니다. 이 사단이 노리는 목적은 결국은 교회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파괴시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단디 쉽게 말하면 자세히 듣고 있잖아요. 반드시 알아야 돼요. 아, 마지막 때에 이런 일이 일어나는구나. 그래서 영적으로 깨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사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웠거든요. <laughs> 파수꾼으로 세웠다는 말은 우리가 기도하고 안 하냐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영적인 말세 때 영적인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때는 완전히 전체가 대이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일 저런 일에 속지 말고요. 뭐 여기 그리스도가 있다, 뭐 저기 뭐 어? 참선지자, 뭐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뭐 그리스도는 실패했고 뭐 지금 전부 다 이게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오실 때는요 완전히 지구 종말입니다. 종말. 그리고 어, 안 믿는 사람들은 통곡하게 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다 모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화돼야 되고 하나님 보좌의 축복을 우리는 보좌화돼야 되고 영적 승리, 성령 충만 받아야 됩니다. 자, 오늘은 식탁에서 세계복음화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참 근데 이 영적인 비밀을 알고 있고 하나님 자녀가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은 심지어는 음식 요리하는 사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쉽게 말하면은 음식 요리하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심지어는 노예로 갔는데 축복을 받습니다. 노예 뭐 가장 하찮은 직업이고 어 뭐 자기 주권도 없고 자기 거는 전혀 없는 상태 아닙니까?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환경, 어떤 직업, 어떤 현장에 있어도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무엇을 우리는 이제 뭐 하며 살지, 어떻게 살지 이걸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요, 내가 누구냐 하는 겁니다. 정체성입니다. 진짜 복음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맞다면 청소해도 괜찮습니다. 심지어는 망해서 교도소에 가 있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거기서 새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세계복음화라는 제목이 붙은 겁니다. 식탁에서 세계. 에스더가 실제로 음식을 대접하면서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나라에 들어온 재앙과 저주를 막았잖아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극한 위기가 처해졌을 때 왕을 식사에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식탁 선교사다, 음식 치유 선교사다, 힐링 선교사다, 이런 별명이 붙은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삶이, 모든 삶이 식탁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식탁을 통해서 중요한 메시지가 전달되고 언약이 전달되고 특히 우리 후대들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전달되는 게 참 중요합니다. 왜 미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식탁 문화가 아주 발달되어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식탁에서 뭔 말하면 그게 예의에 어긋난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국 사람들은 복음이 먼저 들어간 나라라서 이 식탁에서 이렇게 뭔가 예의를 가르치고 또 이렇게 쉽게 말하면은 복음을 가르치고 또 같이 포럼하고 이런 문화가 참 발달되어 있습니다. 프랑스도 복음이 먼저 들어왔던 나라라서 이제 그런 것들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식사 시간이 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변질돼 갖고 딴 거 하지요, 식사 시간에.
근데 어쨌든 이 식사, 식탁에서요, 우리가 복음화가 시작됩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식탁에서 이루어진 세계복음화. 그래서 이 에스더가 왕을 초대해가지고 하만까지 초대해갖고 두 번의 식탁을 통해갖고 결국은 완전히 대반전을 이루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하는 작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룹니다. 며칠 전에 왜 여제자 다비다 얘기 나눴지 않습니까? 바느질, 아무 힘도 없고 할 수 있는 능력도 없고 기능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바느질, 여자들 누구나 할 수 있는 바느질, 그 바느질 가지고 일을 하면서 많은 제자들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했습니다. 지역복음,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 식품 전문인은 미래를 보고 전문성을 가지고 누구나 올 수 있는 음식점, 간판과 안내문 이런 것들을 얘기하셨는데, 우리 뭐 식당 하는 분은 지금 없으니까요. 어쨌든 세계 복음화 할 만큼 전문성이 나오는 응답을 이십사 시 응답이다. 그럼 우리가 꼭 식당을 해야 되냐? 그 말은 아닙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작은 일, 지금 내게 맡겨주신 일이 바로 세계 복음화 현장이라는 걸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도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고 어제 또 우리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우리 어, 파리 반석교회 처음으로 자체 수련을, 자체 집중훈련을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본부에서 나와서 집중훈련을 여러 번 했었습니다만 자체적으로 집중훈련을 시작합니다. 본부에서 하는 것만큼 잘 짜여지고 그러지도 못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진실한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 집중훈련의 인도를 받고 기도 행복 이십사 시가 시작되는 그런 축복이 되도록 여러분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우리 파리반석교회 같이 기도하고요. 또 함께 훈련에 참석하는 분이나 참석하지 못하는 분이나 다 하나님의 축복 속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먼저 은혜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 축복이 모든 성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달라고 힘을 달라고 여러분들 꼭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이천이십 년 이제 십일월 마지막 날이고 십이월 달 한 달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주신 말씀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삼칠 빈 곳을 살리라는 말씀을 주셨고, 이삼칠 빈 곳, 교회의 빈 곳, 현장의 빈 곳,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 황금어장, 사각지대, 재앙지대 이런 현장들을 살리는 축복이 우리가 시작돼야 되는데, 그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준비되고 훈련되어 줄 수 있도록 같이 좀 기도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있는 여호와 은혜교회, 임마누엘 파리지교회, 또 임마누엘 유럽 선교교회, 또 유럽에 있는 선교사님들, 일꾼과 제자들, 또 몸이 불편한 성도들, 우리 김설기 집사, 또 체코의 김요한 선교사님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랑스 복음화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있는 불어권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우리 강북영광교회 박관우 목사님과 그 교회 위에, 또 중직자들, 군과 제자들 위해, 또 불어권 기도팀들 기도 좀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응답과 증거들을 누리는 축복의 시간 되도록 우리 기도, 기도로 축복을 누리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속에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